45억 아시아인의 축제 인천아시안게임이 어느새 4개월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를 계기로 국가의 재난안전 시스템에 대한 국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인천시가 안전한 인천아시안게임 만들기를 위해 경기장 및 관련 사항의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조명우 행정부시장이 직접 주관하고 관계 공무원 등이 함께 참여한 이번 점검에서는 지난 3월 현장 점검에서 지적된 아시안게임 마라톤 코스 공사 구간, 남동경기장 등 주요 대회시설 주변 지역의 환경 개선 진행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현재 추진 중인 아시아드 주경기장, 열우물 테니스장, 송림체육관의 경기장 주변 경관 개선 사업 현장과 준공을 앞둔 9월 아시아드 선수촌, 왕산요트 경기장, 옥련 국제사격장을 방문해 공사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점검단은 아시안게임 조직위원회 관계자와 함께 각 경기장별 시설 배치 사항을 확인해 예상되는 문제점에 대한 해결 방안을 마련하는 등 안전한 대회 준비에 만전을 기했습니다. 앞으로도 인천시는 붕괴 위험 지역, 자연재해 위험 개선 지구 등에 대한 안전관리에 착수하는 한편 오는 8월까지 1,493개소에 달하는 아시안게임 관련 시설에 대한 화재 안전점검을 진행할 계획인데요. 세월호 사고로 세계적으로 추락했던 우리나라의 위신이 안전하고 성공적인 인천아시안게임의 개최를 계기로 다시금 회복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민트TV 뉴스 홍현주입니다.